오늘의 차량은 맥스크루즈 차량입니다. 맥스크루즈 광택 시공을 위해서 입고되었는데 차량이 지금 비를 맞아 가지고 잘 보이진 않지만 swell이 장난이 아니게 지금 보이네요. 그리고 이 옆에 같은 경우는 이 나뭇가지에 쓸려서 이게 이렇게 나뭇가지에 쓸린 상처가 보이는데 이거를 문대신 거예요. 지금 손으로 문대셔 가지고 스크래치가 더 선명하게 이렇게 보이게 되었어요. 이 절대 이게 그 컴파운드로 이렇게 작업을 해서는 안 돼요. 이 작업을 하다 보면 이 자국을 없앨 수가 없습니다. 이 자국을. 컴파운드 작업하는 방법이 이렇게 작업을 해서는 절대 없앨 수가 없어요. 컴파운드는 일자로 밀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일자로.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문대신 건데 지금 일자로 문대실 경우에는 이 자국, 이 컴파운드 자국을 없앨 수가 없기 때문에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컴파운드 작업하실 때는 검정 차량은 차를 다 버릴 수가 있어요. 이분도 어쩔 수 없이 광택을 맡기신 상황인데 제가 이거를 지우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광택을 지금 <clears throat> 이쪽 면은 낸 쪽이고요. 이쪽 면은 광택을 내지 않은 쪽 보이시나요? 광택 작업이라는 것은 차량 표면에 있는 이물질이나 스크래치를 잡는 작업인데, 이제 표면을 정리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이런 swell을 광택으로 해가지고 이제 면을 맞추는 작업입니다. 면을 맞춰가지고 이제 차량 표면을 정리하는 작업인데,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쪽 면은 광택을 낸 쪽이고요. 저쪽 면은 이제 광택을 내야 되는 쪽이고, 광택을 할 때는 꼭 표면 정리를 철분이나 이물질 제거를 꼭 해주시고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걸로 인해서 pinhole 현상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의 그 차 표면을 보면 광택을 깨끗하지 않은 상태에서 광택을 내면 차 표면에 그 약간 pinhole, 약간의 그 작은 알갱이들이 이렇게 올라오는 현상들이 일어나요. 그런 현상들은 나중에 샌딩을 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꼭 이물질 제거, 타르 제거, 철분 제거 이런 거는 꼭 처음으로 해주셔야 되는 작업이고요. 차량 작업은 총 3단계로 들어가고요. 1단계, 2단계, 3단계 코팅 작업으로 마무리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작업을 하면서 한 번 한 번씩 이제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부터 여기 있는 이 스크래치를 한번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 이 스크래치를 제거해 보겠는데, 이제 보통 기계가 아닌 손으로 제거하시려면 지금 여기 이렇게 일직선으로 난 스크래치가 있는데, 이것을 제거하시려면 보통 준비물이 이런 극세사 걸레와 보통 컴파운드를 준비하셔야 되는데, 컴파운드, 저는 이 레이저 컷 컴파운드를 준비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신형 차량의 클리어 코트, 투명 페인트의 최적화, 스크래치 제거 및 광택 복원, 도장면 산화 및 swirl 마크 제거 이렇게 써있는데, 기계 작업을 하셔도 되고 손으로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 충분히 흔들어 주셔야 돼요. 내용물이 잘 섞일 수 있도록 충분히 한 30회 정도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뚜껑을 열어줍니다. 굉장히 묽게 되어 있어요. 이게 보시면 이 작업면에 이렇게 약간만 이렇게 뿌려주시고, 이거를 지금 보통 일자로 문대시는데 일자로 문대시면 절대 안 되세요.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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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광을 냅시다. 이렇게 광을 내주셔야 돼요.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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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어디든 다 똑같습니다. 다 모든 작업을 이렇게 컴파운드를 꼭 빡빡 문드시면 안 되시고 힘을 빼시고 최대한 둥글게 둥글게 컴파운드 작업을 하시고, 남은 거는 이 극세사 걸레로 한번 닦아 주십니다. 한번 닦아 주시면 남아있는 거는 또다시 작업. 이 컴파운드 이게 작업은 반복 작업밖에 없어요. 반복 작업으로 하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 뿌려주시고 한 번 더 작업을 해주십니다. 왜냐하면 없어졌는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더 힘을 줘서 제거를 해줍니다. 좀 더 힘을 줘서 이렇게 일자로 하면 샌딩 작업이 되는 거예요. 샌딩 작업은 표면을 깎아내는 작업이기 때문에 꼭 둥글게 둥글게 해주셔야 돼요. 둥글게 둥글게 작업을 해주시면 아까보다 어느 정도 면이 좀 잡혔는데 자세하게 보면 좀 깊은 스크래치는 남아있어요. 이렇게 하고 두껍게 왁스를 올려주시면 눈에 보이지 않게 작업이 가능하십니다. 근데 이런 면은 지금 약간 길고 이런 스크래치들은 좀 얇은 거는 해주셔도 되는데 굵은 것들은 가까운 전문점 가셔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아요. 요거는 기계로 잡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계 작업이 끝났습니다. 기계 작업 끝나고 면을 보면 깨끗하게 작업이 됐죠. 깨끗합니다. 이렇게 기계 작업으로 하시면 스크래치 제거는 100% 되시는 거고요. 이렇게 기계 작업으로 하셔야 차후에 신경 안 쓰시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신경 쓰이시면 전문점에서 이렇게 맡기시는 게 낫지 않으실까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한 판이 아니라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돈 10,000원이면 전문점에서 다 해주세요. 웬만해서는. 만약에 딴 데에서 비싸게 불러주면 저희 쪽으로 오시면 이런 거 돈 10,000원에 해드리니까 가져오셔가지고 관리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나중에 작업 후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작업이 다 된 맥스크루즈입니다. 광택 작업이 끝나고 코팅 작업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차량에 지금 스크래치가 거의 다 사라지고 코팅으로 마무리 작업 해드렸습니다. 보시면 깨끗하게 작업 마무리를 해드렸고요. 크게 이상이 있었던 건 없었고요. 차량에 있는 스크래치, 그 나무에 쓸린 스크래치 때문에 좀 고민이 많으셨는데 말끔하게 해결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아까 여기 나무에 쓸린 그 스크래치 자국은 전부 다 잡아드렸어요. 네. 보시면 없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쭉 길게 놨었는데 그 손으로 이제 샌딩을 쳐가지고 손으로 이제 그 컴파운드 작업을 하셔가지고 이제 스크래치가 더 잘 보이게 이제 작업을 해 주셔가지고 광택 작업으로 의뢰를 하셨는데 말끔하게 해결해 드렸습니다. 실내도 깨끗하게 청소를 해드렸고요. 네, 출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휠 타이어도 깨끗하게 청소를 해드렸고요. 네.